안녕하십니까. 성보화학 제초제 피엠 강동균입니다. 오늘은 저희 단골 미탁제를 일주일 전에 사용을 하신 농가를 찾아와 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파주 민통선에서 농사 짓고 있는 노희완이라고 합니다. 이쪽 지역이 이제 외국인 노동자분들이나 아니면 뭐 한국 노동자분들께서 오기가 좀 힘든 지역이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단골로 해가지고 인건비를 좀 줄이려고 단골을 올해 처음 이제 시험으로 살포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저 여기서부터 이쪽, 이쪽 헛골부터 여기 헛골까지가 이제 단골로 이제 헛골에다가 이제 농약을 살포한 어, 포장지고요. 저쪽이 지금 비가 와가지고 며칠 동안 아직까지 한 일주일 정도 농약을 못 쳤는데, 이쪽으로 한번 오시겠어요? 이쪽에 보시면은 분명 같은 예, 포장지여가지고 똑같은 풀들이 많았는데, 보시면 각기 다른 이제 풀들이, 특히 이 나팔꽃, 나팔꽃이 지금 이게 어마어마하게 지금 폈어요. 예, 비가 와가지고 이제 옆에 땅까지는 단골로 이제 시험 재배를 하려고 이제 단골 살포했다가 이제 여기도 이제 하려고 하던 찰나에 이제 비가 와서 지금 일주일 정도 못한 건데, 지금 일주일 정도 차이 나는데도 예, 좀 이쪽 풀이 지금 많이 났고 이쪽은 풀이 깔끔하게 좀 잡힌 편이네요. 작년까지는 이제 단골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올해 이제 처음으로 단골 시험 재배를 해보니까 큰 것도 어느 정도 이제 작긴 해요. 큰 것도 작긴 하지만 확실히 확률적으로는 좀 많이 떨어지고요. 제가 저도 이제 권장 듣기로는 십 센티미터 이하 정도 때 확실하게 이제 그때가 좀 잘 잡는다 하신 말씀 듣고, 이제 다른 지-, 다른 이제 포장지에도 그걸 해봤는데 확실하게 십 센티미터 이후로, 이하인 땅들은 깔끔하게 잡혔더라고요. 여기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그래서 이제 저는 앞으로도 이 단골을 좀 자주 사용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포장이 나와 있는데요. 한번 어, 포장을 한번 둘러보시면서 약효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는 초종 같은 경우에는 좀명아주, 명아주 종류에서도 이렇게 좀 작다고 해서 좀명아주고요. 요런 게 그냥 명아주입니다. 그리고 요런 이제 그 나팔꽃, 나팔꽃 종류도 보이고요. 그리고 조금 자라있는 피도 보입니다. 일주일 전에 약제 처리를 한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피 같은 경우에도 많이 잡아주었습니다. 지금 어, 단골 미탁제 같은 경우에는 한 일주일 후, 약제 처리 후 일주일 후부터는 약효과가 제대로 나타날 거고요. 요런 이제 나팔꽃들, 나팔꽃들도 완전히 고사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런 게 많이 보입니다. 이렇게 콩밭이나 콩밭 요런 데에는 그 요런 나팔꽃, 그리고 깨풀, 그리고 유홍초 요런 것들이 많이 발생을 해서 좀, 어, 나팔꽃 같은 것들은 덩굴을 지기 때문에 그, 그 제초 작업 방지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 단골을 처리해 가지고 그 유홍초나 나팔꽃 같은 것들은 어릴 때 확실하게 잡아준 것 같습니다. 어저귀 같은 경우 잎은 타기는 했지만 방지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잡초가 되겠습니다. 잎에 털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제 처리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약을 친다 하더라도 굴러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이제 방지하기가 좀 어려운 잡초고요. 네, 요런 깨풀 종류 잎이 좀 타기는 했습니다. 단골 미탁제로는 잘 잡을 수 없는 초종이고요. 요거는 이제 토양 처리제로 이제 그 발생을 억제시킬 수가 있습니다. 명아주 같은 것들도 다 완전히 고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치고 나면은 보통 한 일주일 이상 보름 정도 되면은 이제 죽, 죽는 게 보입니다.
그, 그 단골이 이게 마, 서서히 말라 죽인다는 걸로 들었는데,
네. 네, 생장점을 고사시켜 가지고 죽, 죽이거든요.
네. 그 비가 이제 좀 오거나 이제 그러면은 다시 살아난다고.
이게 치고 나서, 아니요, 치고 나서 이게 완전히 마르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식물체로 이제 다 흡수가 돼버리면 그 다음에 네, 처리하고 나서 완전히 말라버리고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후에 비 온다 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아, 그럼 그때 이후로 비와도 뭐, 그 어떤 농약사에서, 아, 그래요?
화본과 삼 엽기 이내 거의 한 보면은 한 십 센티미터 한 뼘 정도 자랐을 때 처리를 하라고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하셔야지만 그 화본과라든지 광엽 잡초, 그리고 사초과 잡초들 잘 잡을 수 있고요. 좀 많이 콩들이 많이 자라 가지고 칠 엽기 이상 다 많이 자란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순지르기 할 시기가 된 것 같고요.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지금 순지르기 하시면은 가지들이 무성해지면서 수확량을 많이 늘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게 흙골로 등록이 돼 있는데 약제를 처리하시다 보면은 갓을 씌우고 하신다 하더라도 비산이 돼서, 어, 날아가서 이게 콩잎에 묻을 수도 있습니다. 콩잎에 묻었을 때 어떤 약해 증상을 보이느냐, 콩잎이 이렇게, 어, 엽소가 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요렇게 돼 있고 이제 맞은 잎은 그대로 이 상태로 끝까지, 어, 가겠지만 다른 안 맞은 잎들은 단골 미탁제 성분이 이행이 되지는 않아서 다른 잎들은 멀쩡하게 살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생육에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농가에서 처리를 하실 때는 그 갓을 치워, 씌워 가지고 잘 처리를 하셔 가지고 콩잎에 잘 안 맞도록 주의를 하셔 가지고 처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